삼 세트에서 블라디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셨는데 저희 이 장면 먼저 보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일 대 다 구도에서 부담스럽진 않으셨나요?
어 일단 그 게임 초반부터 이제 제가 라인전을 지는 상성인데 뭐 상대가 조금 top에 뭐 서포 센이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좀 그런 투자도 있었지만 제가 라인전 너무 잘 풀, 지는 챔피언으로 잘 풀려서 그냥 이건 이겼다고 생각했어요.
뭐야? 말했잖아. 투면 캐리한다고.
아, 네. 어, 일 픽 하실 때 플레임 선수의 강한 어필이 있었던 건가요? 내가 캐리해줄게 하면서?
일단 지금 제가 있잖아요.
문어 문어 문어.
유하, 플레임 유튜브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일 픽 닉네임 개웃기네. top 개 야발년이던데. <laughs> 세상에 나쁜 top은 없다. 네. <laughs> 블라디 그냥 선pick 받겠습니다. 아, 블라디 똥챔 맞죠? 내가 볼 때 블라디는 똥챔 맞는데? 오케이, 사 tier면 된다. 오케이, 갈게요. 자, 이거 그러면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플레임 블라디미르 이거 이거 링크 보내드릴게요. 챌린저 부캐인데 작년에 다번이었죠. 콩콩이, 나도 콩콩이 한번 들어볼까? 콩콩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블라디미르 룬특을 스펠이랑 뭐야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지? 야, 방풀인가? 이거 방풀인가?
퍼스트 블러드.
싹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번은 원래 이게 이렙갱을 좀 하는 챔피언이라서 와드 박으면서 라인 당기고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뭐 한번 죽은 거 별로 상관없어요. 베인이 점멸 빠지고 이상한, 내가 볼때 일 레벨 이 찍었을 것 같거든요. 베인이. 베인이 이상한 짓을 한 게 더 큰 것 같은데? 다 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 컷! 아, 근데 나 라인이 이거 너무 구린데? <laughs> 아, 내 라인 어떡해.
이것만 밀고 가면 괜찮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밀게 해줘.
더블 킬.
응, 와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유체화가 있기 때문에 솔킬은 안 당할 것 같고, 어, 야, 이대로 집에 안 가도 이기겠는데? 이대로 집에 안 가고 라인전 할게요. 아! 아이번 와도 안 죽을 것 같거든?
함께 힘을 쏟아보자.
어어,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 얘 부캐인 것 같은데 이거 부캐 맞나? 왜 이렇게 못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냥 헤카림이 <laughs> 좀 이상한데? 아니, 저거 그냥 내가, 나는 갱을 흘려줬을 뿐인데 쟤가 각을 못 봐. 자, 궁으로 이제 라인 밀고 집. 추적자의 팔목보호대 가면 라인전에 되게 좋긴 한데, 아, 이게 요즘에 너프가 좀 많이 돼가지고 잘 모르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렇게 할게요. 그냥 저마니까 원콤 내는 식으로.
빼는 연습 좀 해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잡아. 못 잡아요. 어, 잡겠는데? 오, 이게 잡네? 아웅! This is 사 티어 블라디. 어? LCK를 호령했던 담원에서 다크호스로 혜성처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와드 여기 바꾸고 갈게요. 어차피 이거 핑크 지워질 것 같거든. 그 당시 이천십구 년에 신인팀이던 담원에 합류해서 그 당시 당, 그 당시 최강이던 에스케이티를 상대로 경기를 승리로 이끈 주역 블라디미르.
너구리 선수.
그 내 블라디에다가 유미만 타면 어차피 다 잡을 것 같거든. 상관없어. 뭐 베, 뭐 트타가 죽던 말든 그런 거는. 자, 이것도 솔킬이죠. 이거 오면 바로 솔킬입니다. 네, 두 번째 아이템은 우주의 추진력 가져도록 할게요. 일단 블라디는 항상 이 스택을 유지해주는 게 좋아요. 한 번 더 쓰면 강화 Q가 되는, 이걸 못 먹게 해줘야 돼요. 아, 틀챔을 내가 내 입으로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하지만 틀챔을 좀 잘하긴 해요.
제압되었습니다.
방템 하나 사야겠는걸? 다이브 들어갑시다잉. 어, 오공 이제 십 초 후에 죽음.
함께 힘을 쏟아보자.
음, 오공 죽음. 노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또 먹어주죠. 이게 바로 top laner. 어! 아, 버그.
학살 중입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냥 떠먹여주는 클래스. 어우! 죽을 뻔. 도망가! 오공 온다. 블라디미르 전멸 뭐 특별히 나쁘진 않은데 그냥 그 장인이 요즘에 밀고 있는 블라디 한번 룬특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편식하지 말고 우리 팀 정글도 시간 날 때마다 먹어주세요. 이게 다 돈이야, 돈. 이 경제 선순환을 시켜야 돼. 그리고 지금 오공만 텔이 있으니까 라인을 좀 밀어서 이제 오공이 용 합류 못하게 괜히 top 차이 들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핑크는 여기.
적을
오케이, 이지.
전장의
원숭이 컷! 자, 빨리 적팀 정글 또 이제 경제 선수단 타국 타국 해외 원화도 벌어와줍시다. 외화도 이렇게 딱 벌어와줘야 돼. 뭐 우리 팀 죽든 말든 어 뭐 알아서 하시고, 나는 이제 내 할 일만 한다. 게임의 승패보다는 이제 나의 플레이에 집중.
적이 학살 중입니다.
베인 어차피 블라디 밥이에요. 그리고 삼 코어로 데캡 가주도록 할게요. 데캡. 이제 이러면 이속이 좀 빠르단 말이야. 이거 사면 이속이 또 빨라져. 난입이 없어도 커버가 된다. 잡았죠 이건? 오공 살아나가면, 제가 오공 살아나가면 이제 치킨 쏘겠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순간 살아, 살아나갈까봐 좀 조마조마했고. 오! 도와줘. 오케이. 베인 가줄게요. 아! 오이, 딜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나 베인은 내가 잡았지. 방금 근데 스킬 콤보를 좀 잘 못 쓴 것 같긴 해. 베인 벽궁을 W로 다, 아! 이더블유를 써야 되는데 실수로 이더블유 안 쓰고 이더블유 안 쓰고 실수로 그냥, 그냥 W를 써버렸어. 그냥 블라디를 좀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이런 아쉬움이 있지 않았나. 음? 마방 왜 이렇게 높아 너는. 상대가 마방템이 막 그렇게 많진 않긴 하거든요. 아, 보이드 갈게요. 보이드. 존야는 생략하고 보이드 데켓 가겠습니다. 우리 팀 뭐 치감 하나쯤은 있겠지?
우리 치간 필요해. 아칼리 나 만나면 그냥 끔살입니다. 메자이를 갈 거면 첫 템을 그거, 그걸로 샀어야 됐어. 인장. 메자이 솔직히 좀 가고 싶긴 해. 어, 나 텔 없는데? 아몰랑 화이팅. 미드로 뜁시다. 혹시 모르니까.
적을
오공은 이제 내가 또 반불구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한타를 질 수가 없지 않나.
학살 중입니다.
응? 역시 역시 우리 팀 잘했어. 나이스. 이길 줄 알고 있었어. 그래, 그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딱 이제 top에서 블라디미르가 이제 후반 왕개챔이 십사 렙으로 딱 크고 있으면 상대가 조급함을 느껴가지고 정상적인 플레이를 할 수가 없단 말이죠. 어, 내가 너무 깊은데? 오케이. 이게 바로 블라디.
더블 킬, 더블 킬.
이게 바로 블라디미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미야, 나한테 타. 지금 말고 이따, 이따가 집에 갔다 올게. 가자. 너, 우리 둘이 함께라면 오 대 이로 pentakill 가능. 내 생각에는 고스트, 이거 고스트면 유체화만 생기면 진짜 오 대 이, 오 대 이로 pentakill 가능할 것 같아. 가자, 유미. 오케이. 원숭이 컷. 십육 렙, 십육 렙만 찍어. 그러면 이제 그 예전에 그 블라디미르를 볼 수 있다. 플레임의 블라디미르. 어? 가자, 가자, 가자. Quadra. 아니, 펜타죠, 펜타. 펜타. 다음.
전설의 킬.
Q? 안 죽죠?
탑을 파괴했습니다. 남은
자, 집에 갔다 오겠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데스캐법으로. 얘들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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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빨리 나 데캡 사와가지고 해야 돼. 자, 오 대 이로 한번 가볼게요. 오 대 이 pentakill 하러 갑니다. 아! 까비! W, W 쓸 수 있었는데 실수. 아, 이거 W 썼으면 pentakill이었는데. 아, 이거 진짜. 아, 미안해. W를 못 썼어, 마지막에. 우리의 오 대 이 pentakill이 가능했는데. 미드로 모여, 다섯 명. 미드로 모여.
아, 오지마! 어, 안된다. 존냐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빼봐, 빼봐, 빼봐. 알았어. 꺼내 칠게. 아, 안돼. 네, 야, 이 정도면 거의 배우인데, 배우? 섭외한 배우인데? 그러니까 베인한테 저 말 바르지 말고 이게 내가 볼 때 오공을 죽여야 돼. 자, 일단은 오늘 사뿐하게 자, 룰렛에 나온 블라디미르 한 판 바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또 룰렛에 나온 챔피언은 바로바로 보여드리는 그런 고객 서비스가 잘 되어 있다, 그런 말씀. 아, 유튜브 이제 올라왔다고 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조현장이님. 유튜브 이제 다 좋아요 누르러 가겠습니다.
아, 일단 일곱 시.
자, 좋아요 작하러 다른 아이디로. 아, 저거, 저거 내가 한 거 아니야. 이거 그 여러 사람이 쓰다 보니까.
자, 오 대 일, 아, 오 대 일까지는 아니고 삼 대 일까지.
아, 내가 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 편집자가 세, 두세 명이 되니까 제 아이디를 여러 명이서 쓰잖아요. 그러면 아니, 봤으면 시청 기록을 좀 지어놔야 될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진짜. 저 계속 그런 억측으로 저의 명예를 훼손하면 명예훼손으로 신고하겠습니다. 아니, 안 봤다는 증거도 없다라고 하는데 죄송한데 무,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돼야죠.
이게 바로, 이게 바로 특급 우라마나 이렐리아다.
당연히 무죄라는 걸, 그러니까 무죄라는 게 기본 전제고 이제 죄를 찾아야 되는 건데 죄를 못 찾았잖아. 그러니까 안 봤다는 증거가, 그럼 님들도 지금 이 여러분 지금 내 방송이랑 야동이랑 동시에 틀어놓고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거 아니라는 증거 있어? 내가 안 봤다는 증거가 없다는 게 아니라 봤다는 증거를 대야지. 유죄, 유, 무죄 추정의 원칙 모르세요? 무죄 추정의 원칙 안 봤죠? 아니 뭐 나는 이런 것밖에 없어요. 뭐 내 영상, 뭐 하나 e스포츠, 뭐 손담비 넓은 어깨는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플레임, 롤 이런 거들밖에 없다니까.